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오일 성 마르코 복음사가 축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느님께서 지금 이 순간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느껴봅시다. 사랑하는 예수님, 오늘 저는 특별한 방법으로 당신에게 청합니다. 매번 저는 당신의 도움을 청합니다. 하지만 오늘 저는 그저 당신의 현존 안에 머물고 싶습니다. 제 마음이 당신의 사랑에 응답하게 해 주십시오. 나 자신의 욕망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는 은총을 주님께 청합시다. 나는 자유롭습니다. 이 문장을 글에서 볼 때마다 어떠한 경이로움, 자유에 대한 놀라운 감정이 제 안에서 떠오르는 것 같습니다. 하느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내 삶의 자리에서 주님께서 함께 하셨던 흔적을 의식해 봅시다.
주님, 당신께서는 잠들어 쉴 수 있는 밤을 제게 주셨습니다. 제가 깨어날 때에 저를 향한 당신의 선하심을 잊지 않게 해 주십시오. 제가 당신의 축복을 다른 이들과 나눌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열한 제자에게 나타나시어 그들에게 이르셨다. 너희는 온 세상에 가서 모든 피조물에게 복음을 선포하여라. 믿고 세례를 받은 이는 구원을 받고 믿지 않는 자는 단죄를 받을 것이다. 믿는 이들에게는 이러한 표징들이 따를 것이다. 곧 내 이름으로 마귀들을 쫓아내고 새로운 언어들을 말하며 손으로 뱀을 집어들고 독을 마셔도 아무런 해도 입지 않으며 또 병자들에게 손을 얹으면 병이 나을 것이다. 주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다음 승천하시어 하느님 오른쪽에 앉으셨다. 제자들은 떠나가서 곳곳에 복음을 선포하였다. 주님께서는 그들과 함께 일하시면서 표징들이 뒤따르게 하시어 그들이 전하는 말씀을 확증해 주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부활은 일어난 하나의 사건입니다. 십자가에서 처형되었던 사람이 땅 위를 걷고 제자들과 함께 있습니다. 주님, 저희를 매일 파견 보내시어 저희의 행동이 당신을 증거하도록 해 주십시오. 이 세상에 아프고 가난하고 굶주리고 투옥되고 난민이 된 사람들 속에 계시는 당신을 저희가 보살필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우리에게 복음, 곧 기쁜 소식은 무엇입니까? 모든 피조물들은 우리가 하느님을 사랑하는 행위에 사용할 수 있도록 창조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돌아가신 것은 우리를 극진히 사랑하셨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느님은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약속하셨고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무엇보다도 우리에게 기쁜 소식은 우리가 하느님께 커다란 사랑을 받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잠시 묵상합시다. 하느님의 현존을 의식하고 하느님 앞에 우리가 지내온 하루하루를 갖다 놓습니다. 감사를 드리면서 지나온 나날 속의 좋은 것들, 밝은 것들을 모아봅니다. 그리고 시선을 바꿔 우리 안에 드리워진 그림자들도 찾아봅니다. 그리고 그 그림자가 무슨 말을 건네는지도 주목합니다. 더 나아가 그 그림자들을 치유하고 용서하고 용기를 북돋을 방법을 찾아봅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